39번 시작해 볼게요. 39번 굉장히 좀 까다로워요. 까다로운데 중요한 게 이거예요, 여러분. 맨 첫 줄이 어려우면요, 뒤에 갈수록 쉽고요. 맨 첫 줄에서 하고 싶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의미는 결국 첫 줄을 이해하면 되게 좋거든요. 반대로 말하자면 맨 뒷문장부터 보시면 굉장히 편해요. For this reason, philosophers have coined the special term quasi-memory to refer to these hypothetical memory-like experiences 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이러한 이유로 라고 되어 있어요. 이러한 이유가 뭔지는 앞에 막 이유들을 막 설명할 거예요. 그쵸? 빌드업을 할 텐데 그것들이 뭔지 찾으시면 되고요. 철학자들은 만들어냈습니다. 특별한 용어를요. 그쵸? 어떤 용어? quasi-memory라는 단어를 만들어냈대요. 뭐 하기 위해서? 이러한 가설적인 기억과 같은 경험을, 그쵸? 가설적인 기억과 같은 경험이래요, 여러분. 기억은 아니야. 근데 기억과 같은 경험이에요. 그리고 이건 가설적이에요. 그러니까 확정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단어를 지칭하기 위해서, A라는 단어를 지칭하기 위해서 quasi memory라는 용어를 만들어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그래서 결국 이 지문은요, 철학자들이 quasi memory라는 것을 만들어낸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첫 번째 문장부터 해볼게요. As a general rule, 일반적인 규칙으로서, 일반적인 규정으로서, it's better if your definition corresponds as closely as possible to the way in which the term is ordinarily used in the kinds of debates to which your claims are pertinent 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되게 어려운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문장 구조는 많이 어렵지 않거든요. 그런데 내용 자체가 되게 처음에 딱 와닿기 힘들어요. 자, 보세요. If 절이 있다면 더 낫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거 조건문이죠. 그쵸? Your definition, 자신의 정의, 당신의 정의. 당신의 정의라고 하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라는 단어를 뭐 예를 들어 갖고 있어. 그 단어에 대한 내가 생각하는 어휘의 정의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내 정의가, 내 어휘가 corresponds, correspond, corresponds to 하시면요, 여러분, 숙어처럼 생각하셔도 돼요. corresponds 상응하다라는 뜻이에요. 상응하다. 상응하다는 뜻인데 전치사 to가 나왔잖아요. A라는 것과 상응하다라는 뜻이라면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A가 일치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는 A라고 하면 안 되겠죠. B라고 할게요. 조금 더 쉽게. 당신의 정의가 최대한 밀접하게, 근접하게 라는 뜻이죠. 최대한 근접하게 B와 일치한다면 낫습니다. 좀 괜찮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통념적으로는, 그쵸? The way, 방식입니다. 방식. 어떤 방식? In which의 방식이에요. 자, 여러분, the way가 나왔어요. 원래 관계 부사가 나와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관계 부사가 뭐 how, where, when 이런 것들이 있지만 way 같은 경우에는 how가 같이 올 수 없어요. 그걸 일단 알아두시고요.
다시 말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the way in which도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 후보를 알려줄게요. The way in which, 오, 네. The way in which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냥 the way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how로도 가능해요. 둘 중에 하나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corresponds to how the term is ordinarily used도 가능하고요. How corresponds to the way the term is ordinarily used도 가능하고요. 이 세 가지 모두 가능합니다. 알아두세요. 어쨌든 한번 볼게요. 어떤 방식으로와 어떠한 방식, 어떤 특정한 방식에 당신의 정의가 상응했을 때 그 비가 뭔지 볼게요. The term is used, 용어가 원래 사용되었던 어디에서 the kinds of debates to which your claims are pertinent. 자, 볼게요. 그 용어가 원래 사용되었던 그 방식과 원래 사용되는 방식은 뭐예요? 사전적 정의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원래 사용되는 방식과 당신의 사용 방식이, 어휘 사용 방식이 최대한 근접하다면 더 나아요. 좋아요. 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어떤 사용인지 볼게요. To which your claims are pertinent. 자, 여기서 알아둬야 될 거. To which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in which가 나왔고요. To which가 나왔어요. 전부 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관계 부사로도 바꿀 수가 있겠죠. 일단 먼저 해석부터 해볼게요. 해석을 해야지만 이제 조금 와닿아요. 당신의 주장이 be pertinent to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Be pertinent to는요, 뭐뭐와 연관이 있는 이란 뜻이에요. Be related to 랑도 같습니다. 당신의 주장이 연관이 있는 그런 일종의 논쟁에서 사용되는 그 용어가 사용되는 방식에 최대한 당신의 정의가 근접하다면 훨씬 더 낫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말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요. 여러분이 사용하는 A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쵸? 근데 그 단어가 어떤 식이에요? 어떤 단어예요? 여러분이 어떤 주장을 해요. 주장. 주장을 하는데 debate가 있어요. Debate가 있고 거기에서 당신이 어떤 주장을 해요. 그쵸? 그 주장에서 그 주장 혹은 그 debate에서 원래 사용되는 그 용어와 오케이? 당신의 그 용어가 일치한다면 이란 뜻이 되는 거죠. 이해했어요? 조금 더 이야기로 풀어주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그 백분 토론에 가요. 그쵸? debate에 가요. 좀 쉽게 해주자면 가서 내가 나라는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이 있을 거잖아요. 그쵸? 그랬을 때 상대방도 있고, 그쵸? 상대방도 있고. 근데 우리 둘이서 사용하는 내가 주장하는 어떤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 내용 안에서 내가 어떤 용어인 A라는 단어를 사용한다. 그랬을 때 그 A라는 용어의 정의가 그 debate, 이 논쟁 안에 debate에서 사용되는 A라는 단어에 대한 정의가 일치한다면, 똑같다면 똑같을수록 훨씬 더 낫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해했나요? 네. 그 다음 거. There will be however. However 나왔어요, 여러분. However 나왔다는 거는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렇지만 예외도 있다 라는 내용이 나온다는 것을 시사해요. 한번 봅시다. There will be however occasions. 경우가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얘가 주어죠. 어떤 경우가 있대요? Where it is appropriate, even necessary, to coin specific uses through what philosophers call stimulative definition. 자, where 또 나왔네요. In which랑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Where 절하는 경우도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예외가 등장하는 거예요. 예외. 얘는 통념. 일반적일 때, 그쵸? 자, 볼게요. 내용이 뭐냐면 일단 가주어가 나왔어요. to 부정사가 나왔네요. 그쵸? To coin. coin은 만들어내다는 뜻이거든요. 특별한 사용, 뭐에 대한 사용? 어휘에 대한 특별한 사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조금 이제 주어를 빼고 말하니까 좀 힘들죠. 어쨌든 어휘에 대한 특별한 사용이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적절하거나 혹은 심지어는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는 A라는 단어에 대해서 debate에서 뭐 상대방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적절한 용어를 사용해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특별한 용어를 사용하는 게 더 나은 경우도 있다. 혹은 필요한 경우도 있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뭘 통해서 특별한 어휘라는 것을 만들어내느냐, 특별한 사용을 만들어내느냐? Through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Through 이거 through 예를 들어서 별표, 별표라는 장치를 통해서 장치, 별표라는 장치를 통해서 특별한 어휘를 만들어낼 때도 필요합니다. 그럴 경우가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제 보라색 장치 볼게요. What philosophers call, 철학자들이 부르는 거. 뭐를? 그 장치를 뭐라 불러요? Stimulative definition. Stimulative는요, 자극적인 뜻이잖아요. Definition 정의예요. 그런데 이거는 규정적 정의라고 해석을 해요. 규정적 정의라는 건 뭐냐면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임의로 정한 미안해요. Stimulative가 아니고 stipulative네요. 네. 네. 어쩐지 좀 이상했어요. Stipulative. 네, stimulative가 아니고요. 이거 오타예요. 미안해요, 여러분. Stimulative definition이요. Stipulative definition인 것 같아요. 규정적 정의예요. 규정적 정의.
규정적 정의라고 부르는, 임의로 만들어낸 정의라고 부르는 그 장치라는 것이 있는데 그걸 통해서 특별한 어휘에 대한 특별한 사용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쵸? 그 다음 this would be the case. 이것은 이런 상황일 거예요 라고 하면서 그 occasion이 어떤 occasion이냐, 예외적인 occasion이 무엇이냐 라고 이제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어떤 상황일 거예요? Where the current lexicon is not able to make distinctions that they think you are philosophically important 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자, 이제 where 부분, 관계부사 부분 한번 해볼게요. 당연히 in which랑도 가능합니다. 그쵸? In which the current lexicon, 현재 lexicon이라 하면 어휘란 뜻이에요. 현재의 어휘가 어휘 체계 혹은 어휘가 is not able to make distinction. Make distinction이라 하면 차이를 만들다, 구분하다란 뜻이에요. 현재의 어휘가 구분할 수 없을 때, 없는 경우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어떤 구분? That you think are philosophically important. 이 부분은요, you think를 일단 제외하시고 보시면 편해요. That are philosophically important. 어떤 거? 철학적으로 중요한 것, 주격관계대명사죠. 중요한 그런 구분을 만들어내는 것이 불가능할 때, 힘들 때, 힘든 경우가 어떤 경우예요? 특별한 어휘가 사용되어야 하는 경우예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you think가 들어갔어요. 당신이 생각하기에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문장은요. 첫 번째 문장, this would be the case. 첫 번째 문장이에요. 두 번째 문장은 the current lexicon is not able to make distinction. 두 번째 문장이에요. 세 번째 문장은요. The distinctions are philosophically important가 되겠죠. 그 구분은 철학적으로 중요해. 그리고 네 번째 거는요. You think that distinctions are philosophically important가 되는 거죠. You think that절 접속사절로 해가지고요. You think that the distinctions are philosophically important. 이해하셨죠? 네 문장이 지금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복잡해요. 복잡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We do not have a term. 예를 들어서요. 이제 어떤 예시인지, 어떤 경우가 이런 경우인지 나와요. 이런 경우가 뭐냐면 방금 얘기했잖아요. 당신이 생각하기에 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해. 그 구분이 중요한데, 철학적으로 구분해내는 게 중요한데 어휘에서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어휘 체계에서는 그 두 가지가 구분하기가 어려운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e do not have a term. 우리는 용어가 없어요. 뭐에 대한 용어? In ordinary language. 그쵸? 그냥 일반적인 언어에는 용어가 없습니다. 어떤 용어? That부터 시작해서 이제 해볼게요. That describes a memory that is not necessarily a memory of something the person having it has experienced 라고 되어 있네. 그치? 아우, 어려워요. 그쵸? 특정한 것을 서술하는 혹은 기술해주는, 묘사해주는, 설명해주는 다 돼요. 설명해주는 땡땡 여기 목적어라고 할게요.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용어가 없습니다. 우리 언어에는. 이해했죠? 자, 어떤 건지 봅시다. A memory. 기억이에요, 기억. 기억을, 특정 기억을 묘사하는 거, 설명해주는 용어가 우리 언어에는 없어요. 우리 언어 책에는 없어요. 자, 근데 어떤 언어인지 봅시다. 어떤 메모리인지 봅시다. That is not necessarily a memory. 그것이 필연적으로는 기억이 아닌 기억이래요. 기억이 아니래. 어떤 기억인지 봅시다. Of something that the person having it has experienced. 그쵸? 여기 사이에 또 이제 having it을 조금 이렇게 쳐볼게요. 일단 지우셔도 돼요. 지워도 됩니다. 하지만 연필로만 지우세요. 다시 이거 쓸 거예요. 그 사람이 경험했던 것이죠. 것에 대한 메모리, 기억이 아닌 것에 대한 기억이래요. 어? 그 사람이 경험했어. 내가 경험을 했어. 그런데 그건 내가 경험한 것인데 그 경험한 것에 대한 기억이 아닌 기억을 묘사하는 거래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not necessarily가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기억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이 경험했던 것에 대한 기억이 아닌데 그것이 기억인 것을 묘사하는 용어가 없다는 뜻이에요. 조금 어려운데 자, 여기 이렇게 보면 좀 편해요. Not necessarily는요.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한 사람이 경험했던 것에 대한 기억은 아닌데 그것이 기억인 것을, 그쵸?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것을 경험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나의 기억이 되는 거야. 그런 기억을 묘사하는 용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네. 예를 들어서 진짜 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진짜 경험한 건 아니야. 하지만 나의 경험처럼 기억이 돼. 그런 기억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 거 having it. 이 부분 중요합니다. 뭐 중요하다고 해도 되겠죠. 왜? 뭐 문장 구조 자체가 복잡하니까요. The person that is having it. 그것을 가지고 있는 person이에요. 그쵸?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고 또는 분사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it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 memory of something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얘도요. 아, 굉장히 길어요. 일단 잘라볼게요. 첫 번째 문장. We do not have a term in ordinary language. 1번 문장이에요. 2번 문장. The term describes a memory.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은 The memory is not necessarily a memory of something 이에요. 네 번째 문장은 The person having it, the person that is having the memory of something has experienced가 되겠죠. 그런데 이것도 잘라야 되겠죠. The person has experienced a memory of something이 네 번째 문장이에요. 그쵸? 다섯 번째 문장은 the person has it 혹은 the person is having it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다섯 가지의 문장이 지금 겹쳐 있는 거예요. 오, 복잡해요. 그쵸? 네, 하지만 잘 잘라두세요, 여러분. Such a thing would occur. 이런 것은요. Such a thing 굉장히 중요해요. 어우, 이번 지문의 문장은요. 그러니까 다 이게 겹치는 게 있어요. 첫 번째 문장에서 한 개념을 설명하고 두 번째 문장에서 개념 설명 또 이제 요렇게 이 앞에 문장에 대한 개념을 또 설명한다는 거, 교집합처럼. 그쵸? 이런 식으로 쭉 이어나가요. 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잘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쌤 같은 경우 쌤이 현역 때는, 그러니까 쌤이 고등학생 때는요. 이런 지문 있잖아요. 그냥 일단 읽어. 이해가 안 돼도 그냥 읽어요. 읽다 보면은 마지막쯤에 굉장히 쉽게 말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 개념을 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읽었어요. 그랬으니까 굉장히 읽는 속도가 빠르긴 빨랐겠죠. 빨랐겠죠. 여러분도요. 너무 이해가 안 되잖아요. 두 번, 세 번 읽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거를 이제 읽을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셔야 돼요. 아무튼 그러한 것은요. 그러한 것이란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기억이긴 기억인데 내가 경험한 기억이 아닌 거. 오케이? 그러니까 no기억, no경험 기억이라고 할게요. No 경험 기억. 오케이? 그런 no경험 기억은요. would occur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 if I could somehow 내가 share your memories 당신의 기억을 어쩌다 보니 공유할 수 있을 때 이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somehow는요. 어쩌다 보니라고 하셔도 되겠지만요. 어떻게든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당신의 기억을 어쩌다 보니 어떻게든 이렇게 공유하게 된다면 이러한 일이 발생을 해요. 그쵸? 그러니까 몰입을 뭐 공감을 잘하는 경우도 가능하겠죠. 즉, I would have a memory type experience. 자, memory type experience는 여기 no공감 기억이에요. No 경험 기억. 미안. No 경험 기억.
노경험 기억을 내가 가지게 될 거래요. But this would not be of something. 그것은요. 그러나 그것은 뭐가 아닐 것이다? Of something. 땡땡한 것이 아닐 것이다. 라는 거예요. 뭐에 대한 것은 아닐 것이다. 뭐에 대한 거? That I had actually experienced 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내가 실제로 경험한 것에 대한 기억은 아닐 것이다. 여기 of가 나왔잖아요. 그 memory of something이에요. 그쵸? The memory겠죠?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노경험 기억을 가지게 될 수도 있는데 하지만 그것은 내가 실제로 경험한 기억이 아닐 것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보시면은 중요한 게 조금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거 if 다음에 if I could가 나왔고요. 이번에 우쿠슈마 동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 말은 즉슨 얘가 뭐다? 가정법이다 라는 거예요. 아까 맨 처음에 나왔던 if절은요. 여기 현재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조건문이거든요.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if절은요. 과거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게다가 우쿠슈마동이 나왔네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다? 얘는 가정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로 알아두셔야 될 거는 보세요. 이 부분이에요. 일단 사건이 발생했어요. A란 친구와 B란 친구가 있어요. 내가 경험을 원래 갖고 있지 않는 건데 이 친구가 어떤 기억을 경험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그 경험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경험에 대한 기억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 기억을 갖게 되는 건데 시제가 어떻게 되냐면 어디 있어요? If I could share your memorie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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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되어 있는데 가정법이니까 과거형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온 건 과거 완료형이에요. 내가 실제로 경험하지 않았던, 그 경험했던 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과거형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이거예요. timeline이 이렇게 있으면 얘가 현재고 얘가 과거잖아요. 얘가 대과거예요. 그쵸? 그런데 원래 과거에 있었던 일보다 더 앞선 미래에 발생했던 일 같은 경우는 had PP를 쓰는 게 맞아요. 그쵸? 하지만 맥락상, 내용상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인 게 명백해. 예를 들어서 My father passed away before I was born 이라고 했을 때 내가 태어나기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잖아요. 근데 내가 태어나기 전에 맥락상 내가 태어나기 전에 아빠가 돌아가신 사건이 일어난 거니까 여기에 원칙적으로는 had pp가 써야 돼요. My father had passed away before I was born. 그런데 굳이, 그러니까 맥락상 굳이 앞뒤 관계, 앞뒤 사건의 시간을 알 수 있다면 had pp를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이 부분 had experienced가 나왔긴 했지만 그냥 that I actually experienced라고 하면서 과거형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얘가 더 전에 과거에 일어났다, 발생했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기 위해서는 대과거를 사용해도 되겠죠. 일단 그래서 자, 여기 내용은 뭐냐면 방금 내용은 뭐였어요? 누군가가 나한테 어떤 공유를 해, 기억 공유를 해요. 야, 내가 뭐 얘를 딸기 아이스크림 먹었어 이랬는데 그것은 나에게 기억이 돼요. 하지만 그건 뭐다? 노경험 기억이에요. 그쵸? 하지만 여기서 뭐라 그래요? 기억 같은 기억의 일종인 경험이에요. 그쵸? 하지만 그건 내가 경험한 기억이 아닌 거예요. 이해했죠? To call this a memory would be misleading. 자, 뭐 하는 거? 얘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에요. 주어죠. 여기까지예요. 하지만 이제 call을 좀 볼게요. Call. Call이 나왔어요. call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죠. 이것이 뭐예요? 노경험 기억이에요. 그쵸? 노경험 기억. 노경험 기억을 a memory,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은 잘못된 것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쵸? Misleading. 얘가 보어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선생님 명사가 나왔네요. 그쵸? to부정사 명사가 나왔다면 가주어로도 바꿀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It would be misleading to call this a memory 라고 하셔도 되겠고요. 그쵸? 네, 그거밖에 없겠네요. 아무튼 그래서 잘못된 것일 것이다. 그래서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라고 했잖아요. 그쵸? 자, 드디어 이제 이유가 나왔어요. 이러한 이유로 철학자들은요, 만들어냈대요. 특별한 용어를요. quasi memory라는 용어를 만들어냈대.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in order to, so as to 둘 다 가능해요. To refer, 지칭하기 위해서 to these hypothetical memory like experiences. 그쵸? 이러한 가설적인 기억과 같은 경험, 그러니까 노경험 기억 있잖아요. 가설적인 기억과 같은 경험을 지칭하기 위해서 quasi memory라는 단어를 만들어냈습니다. 유사기억이에요. 유사기억이라는 특별한 용어를 만들어낸 거예요 라고 되어 있네요. 굉장히 어려웠어요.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 내용은 결국 쉬워요. 철학자들이 유사기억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냈어. 왜 만들어냈어? 노경험 기억이라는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경험 기억? 그냥 노경험 기억이라고 하면 된 거 아니야? 지금 노경험 기억이라고 말한 것에서 알 수 있듯이 그건 어디에 없어? Current lexicon, 현재의 언어 체계가 구분할 수 없는 거야. 기억이라는 건 우리의 기억이잖아요. 우리의 경험이잖아요. 경험적 기억이잖아요. 그 메모리와 그냥 내가 경험한 게 아닌 기억, 그쵸? 그 기억을 구분을 해야 되는데 구분을 못해. 그래서 이런 경우엔 뭘 만들어낸 거야? Special use, 어휘에 대한 special use를 만들어낸 거야 라는 뜻이죠. 근데 이건 어떤 경우야? 특별한 경우야. 보통은 어때? 보통은 보통 내가 사용하는 메모리라는 단어와, 그쵸?
그 현대 그 사용 그 사회적으로 사용되는 메모리라는 단어의 정의가 보통 일치해야 돼. 일치하기 훨씬 나아. 그쵸? 갑자기 메모 나는 기억이라고 말했는데 갑자기 책상을 이야기할 순 없잖아요. 그쵸? 그런데 뭐 철학자들은 이런 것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특별한 용어를 만들어냈는데 그거를 quasi memory라고 해. 라는 뜻이죠. 오케이? 자, 이번 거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요. 중심 개념. 일상 언어와 구별하지 못하는 개념을 위해 그 구별하지 못하는 개념을 구분하기 위해 철학자들은 stipulative 자극적 정의 아닙니다. 그쵸? 규범적 정의. 정의를 통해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낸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그 왜 그랬어? 일상적으로는 정의가 한계가 있기 때문이야. 실제 사용되는 단어의 정의는 일상적 맥락에 기반해서 이런 특정한 경우, 특별한 경우는 이게 조금 구분을 잘 못해. 그래서 철학적 구분이 필요해. 그쵸? 그래서 자극적 정의, 규범적 정의예요. 그쵸? 규범적 정의. 새로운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기존 단어를 재정의하거나 새 용어를 창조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예시가 나왔는데 quasi memory라는 메모리가 있어요. 그쵸? 메모리와는 또 다른 단어예요. 그쵸? 메모리라는 단어에서 이 나의 찐 기억과 노경험 기억을 구분하기 위해서 아, quasi memory라는 게 있어 라고 하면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쵸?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이 이거를 해설을 하면서 뭔가 자꾸 이상해서 좀 봤어요. 그런데 자료에서는 stimulative라고 되어 있거든요. stimulative memory. 자극적 정의예요. 그런데 사실 이 자극적 정의라는 것이 자극적 기억이라는 것이요. Stimulative definition. 네. 이게 그런 용어가 없거든요. 메모리가 아니라 definition이 맞네요. 그쵸? Stimulative definition. 여기 이 지문에서 나왔으니까 그냥 자극적 정의라고 하겠지만요. 내용상 맥락상으로 봤을 때 stipulative definition이 조금 더 맞아요. 그러니까 임의로 정한 거예요. 저자가 원래 그것의 그것 뜻, 그런 뜻은 아닌데 그냥 그런 뜻이라고 정하는 거예요. 철학적 그 부분에 철학 부분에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오타인지 아니면은 뭐 여기에서 이렇게 쓴 건지 모르겠지만 stimulative definition이라고 만약에 이 지문에서 그렇게 썼다면 그냥 자극적 정의라고 그냥 외워두시고요, 여러분. 그게 그렇게 막 큰 차이는 없으니까요. 이렇게 문제를 푸는데 많은 지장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맥락적으로 stipulative definition, 규범적 정의 혹은 임의적 정의 이런 말이 지금 더 맞는 단어이다 라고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